셀카를 찍어볼까? 오, 김치. 수전증 없는데? 이게 뭐야? 안되겠다. 짐벌이 필요해. 안녕하세요, 어니언입니다. 충충 작가의 형입니다. 충충 작가의 형이고, 제가 오늘 언박싱 해볼 물건은 바로 빠밤, 바로 짐벌입니다. 페이유에서 나온 G6 MAX 짐벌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서 촬영을 해보니까 떨림이 많아서 보는데 불편함이 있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손을 안 떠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짐벌이 있으면 편하겠다는 생각을 해서 좀 알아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잘 모르는데 깊게 한 건 아닌데, 제가 짐벌을 알아볼 때 두 가지, 스마트폰도 쓸 수 있고 미러리스 카메라도 쓸 수 있는 제품, 간단하게 촬영할 수 있는, 가볍고 들고 다니기 용이하고를 기준으로 검색을 했는데, 처음에 나온 게 페이유에서 나온 G6 플러스라는 제품이었어요. 그 제품이 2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 제품을 처음엔 찾았다가 역시 20만원대로 지윤텍에서 나온 크레인 M2가 굉장히 좋다고 들어서 지윤 크레인 M2로 마음이 갔다가, 마지막에 짐벌이 아무래도 기술이다 보니까 최근에 나온 제품을 사는 게 좋을 것 같았는데, 최근에 다시 페이유에서 G6 MAX라는 모델이 나왔더라고요. 지윤에서 크레인 M2가 평정을 했는데 그 크레인 M2를 잡으려고 나온 것 같다는 평들이 있어서 더 최근에 나온 페이유의 G6 플러스 짐벌 모델을 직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26만 5천원인가? 배송비까지 해서 그 정도 가격에 구매했고, 배송기간은 넉넉 잡아서 휴일 끼고 한 2주 정도? 2주 안에 도착한 것 같아요. 빠르면 일주일 안에도 오는 것 같은데 한 2주 정도 잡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짐벌은 잘 몰라서 오늘 처음 써본 적도 없고 지금까지 만져본 적도 없습니다. 짐벌 언박싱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일단은 좀 찌그러지고 뭐 볼 건 없습니다. 어디가 위일까요? 추측컨대 모르겠다. 이쪽이 위 같습니다. 도전! 과연 빙고! 위면 맞췄습니다. 아, 기분 좋아. <laughs> 안녕, 내 이름은 어니언. 탐정이지. 죄송합니다. 이게 사이즈가 딱 맞네요. 아하, 꺼내보니까 위아래가 딱히, 아무튼 박스가 있고 비닐을 꼈습니다. G6 MAX 페이유 테크. 양쪽에 날개처럼 이렇게 열고 끝이네요. 양쪽을 펼쳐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laughs> 한쪽을 밀고 한쪽을 당겨 보겠습니다. 꽤 그럴싸한 박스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게 스티로폼 같은 느낌인데 스티로폼보다는 딱딱한, 플라스틱보다는 좀 말랑말랑한 느낌입니다. 짠! 오, 여러분 짐벌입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1도 모르겠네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오, 무게가 상당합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짐벌을 만져봅니다. 여기 보면 조그 다이얼 같은 것도 있고, 버튼도 있고, 전원도 있고, USB 단자도 있고. 이거 어떻게 쓰지? 아무튼 자, 그리고 이렇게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짐벌. 와, 진짜 1도 모르겠다. 이건 진짜 좀 써보고 리뷰를 한 번 더 올려야겠다. 아, 여기도 C단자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다 충전을 하나 봐요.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지 이게? 아, 산발이네요. 아, 그러면 얘를 이렇게 짠. 오, 돌아가요. 오, 신기하다. 오. <laughs> 오, 되게 신기하다. 뭐 전원을 켜야 되나? 아, 진짜 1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hot shoe mount인지 cold shoe mount인지 아무튼 카메라에 꽂는 부위 같아요. 맞나? 그리고 케이블, 이게 아마 충전 케이블 같습니다. 얘 본체에다 꽂고 충전하는 것 같은데, 오, 얘 막 움직여. 얘는 뭘까요? 열어보겠습니다. 뭐지 이게? 문어인가? 웬 케이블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아, 하도 USB 타입이 다른 게 많으니까 5만 개 다 있네요. 준비성은 좋네요. 되게 여러가지 편의성을 좀 고려한 케이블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와, 이것도 모르겠다. 드라이버인가? 아, 얘는 이제 스마트폰을 장착할 수 있는 뭐 하나 더 있는데, 짠! 와, 이것은 무엇에 쓰는 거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걱정이 앞서네요. 아무튼 언박싱은 <laughs> 아는 게 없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해서, 어쨌든 얘는 좀 더 써보고서 또 리뷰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공부할 게 많네요. 한번 전원을 눌러볼까요? 켜집니다. 오, 액자에 불이 들어왔어요. 오, 헐, 막 지 혼자 움직입니다. 오! 이러다 고장낼 것 같아요. <laughs> 배터리도 얼마 없습니다. 배터리도 이게 보이는구나. 아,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혼자 움직이는 게 고장날 것 같으니 얼른 끄고 언박싱 여기서 마치고 좀 더 공부를 해보고 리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뭐 움직이네. 안녕. 네, 좀 더 써보고 제가 영상을 준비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페이유에서 나온 G6 MAX 언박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